평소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착한 일을 하고 또 어, 남들에게 내가 있는 것을 나눠주고 양보하고, 응? 그러는 게 예배의 삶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와, 우리 시우, 우리 하람이, 우리 하민이 너무너무 이쁘다, 너무너무 기쁘다, 막 그렇게, 응? 기뻐하시는 그것이 참 예배의 삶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건 우리를 영적으로 지도해 주시는 목사님을 섬기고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그게 예배예요. 물론 목사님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약점이 있어요. 그러나 그분께는 우리가 갖지 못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영적 축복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목사님이 좀 부족하고 또 실망스럽더라도 절대 거기에 얽매이지 말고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종이라 생각하고 늘 순종하고 복종하는.